안녕하세요. 전 세계 중년 여성의 아름다운 삶을 응원하는 채널 안나푸르나 풍요의 여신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중년 여성의 얼굴형에 맞는 헤어스타일 추천을 준비했어요. 나이가 들수록 머리 모양에 따라 인상이 확 달라지죠. 어떤 스타일은 더 어려 보이게 하고 어떤 스타일은 얼굴을 더 갸름하고 생기 있게 보이게 하기도 해요. 그렇다면 중년 여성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의 대표적인 얼굴형 5가지에 맞춰 가장 자연스럽고 세련된 헤어스타일을 알려드릴게요. 당신의 얼굴형에 딱 맞는 스타일을 찾고 싶다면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안나푸르나 채널 운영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둥근 얼굴형, 흔히 라운드형이라고도 불리는 얼굴이에요. 이 얼굴형은 볼살이 있고 부드러운 인상을 주지만 간혹 더 통통하거나 짧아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세로선을 강조하는 헤어스타일이 잘 어울려요. 대표적으로는 턱선 아래로 떨어지는 미디엄 단발의 C컬 혹은 사이드뱅이 있는 레이어드 컷이 추천됩니다. 앞머리를 과하게 자르기보다는 이마를 드러내고 옆으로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라인이 얼굴을 더욱 갸름하게 만들어줘요. 특히 살짝 웨이브진 중단발이나 롱 헤어는 자연스러우면서도 여성스러운 인상을 주기 때문에 둥근 얼굴형의 중년 여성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 두 번째는 긴 얼굴형, 흔히 계란형이나 타원형으로 불리며 비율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얼굴형이라고 평가받아요. 하지만 너무 길어 보일 경우에는 가로라인을 강조하는 스타일이 필요합니다. 이럴 땐 시스루뱅, 볼륨 있는 풀뱅 등이 효과적이에요. 앞머리가 얼굴의 길이를 줄여주는 시각적인 효과를 주기 때문에 훨씬 동안으로 보일 수 있어요. 또한 단정한 보브컷 단발이나 자연스러운 S컬 웨이브도 잘 어울려요. 가볍고 유연한 컬이 들어가면 긴 얼굴형이 훨씬 부드럽고 생기 있어 보입니다. 세 번째는 각진 얼굴형, 즉 턱선이 강한 사각형 얼굴입니다. 이 얼굴형은 카리스마 있고 도회적인 이미지를 주지만 때로는 강해 보이거나 딱딱한 인상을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곡선이 강조된 부드러운 웨이브나 레이어드 컷이 정말 중요해요. 대표적으로는 물결 웨이브가 들어간 미디엄 레이어드 스타일이 있어요. 또 턱선을 부드럽게 감싸는 C컬 중단발도 매우 추천되는 스타일이에요. 전체적으로 컬이 아래로 떨어지며 턱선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기 때문에 한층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하트형 얼굴, 이마는 넓고 턱이 갸름하게 모아지는 형태예요. 이 얼굴형은 상체의 시선이 집중되기 때문에 앞머리나 사이드뱅으로 이마를 자연스럽게 덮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시스루뱅 레이어드 컷 조합은 이마를 작아 보이게 하면서 턱선 아래로 떨어지는 곡선이 얼굴 전체 균형을 맞춰줘요.
또한 턱 아래로 흐르는 C컬 단발이나 사이드에 볼륨이 들어간 웨이브 스타일도 잘 어울려요. 하트형 얼굴은 너무 깔끔한 스트레이트보다는 적당한 컬과 볼륨이 들어간 자연스러운 느낌이 훨씬 부드럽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중년 여성에게 가장 흔한 얼굴형, 둥글면서도 각이 살짝 있는 복합형 얼굴형이에요. 이 얼굴형은 나이가 들면서 이마나 턱선이 도드라지고 전체적으로 볼륨이 생기며 퍼지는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이럴 땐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주는 레이어드 웨이브가 정말 좋아요. 가벼운 레이어와 루즈한 웨이브가 들어간 미디엄 헤어 또는 사이드 뱅이 자연스럽게 흐르는 스타일을 추천드려요. 특히 정수리에 살짝 볼륨을 주면 훨씬 젊고 생기 있어 보입니다. 이제 잠깐 중년 여성이라면 꼭 참고하셔야 할 헤어 디테일 팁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컬러는 너무 어둡지 않게 검정보다 자연스러운 브라운 계열이 훨씬 밝고 세련돼 보여요. 초코 브라운, 카카오 브라운, 연갈색 같은 컬러를 추천드려요. 둘째, 볼륨은 생명입니다. 특히 정수리와 옆머리에 살짝만 볼륨을 넣어도 피부가 더 탱탱해 보이고 얼굴선이 살아나요. 셋째, 앞머리는 어려 보이는 포인트예요. 시스루뱅이나 사이드뱅은 자연스럽고 세련된 동안 느낌을 줍니다. 너무 무거운 풀뱅은 피하고 가볍게 흘러내리는 느낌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고데기나 펌을 하실 땐 너무 강한 컬보다는 자연스럽고 루즈한 웨이브가 훨씬 고급스럽고 얼굴형 보정에도 좋아요. 여러분, 머리 모양은 단순한 스타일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는 늘 가족을 위해, 아이를 위해, 또 사회 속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왔지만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한 스타일을 찾을 시간이에요. 당신의 얼굴형에 맞는 스타일을 알고 그에 어울리는 머리를 했을 때 그 자체로 빛나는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 영상이 전 세계 중년 여성분들께 작은 힌트와 큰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해보고 싶은 헤어스타일이나 최근 머리 바꾸고 기분 전환한 경험도 나눠주세요. 당신의 이야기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영감이 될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